안녕하세요. 혜주입니다. 시끄러운 점 너무 양해 부탁드리고요. 요즘 유행하는 갤럭시 진주 슬라임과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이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거를 저번에 없었는데 오늘 새로 나왔습니다. 가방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 그리고 이거는 갤럭시 진주 슬라임. 자, 오늘 이 두 개를 한번 후기해 볼 거예요.
이제 계속 예전에 뭐든지 오래
자, 바로 열어보러 갈까요?
그게 이제 지금 투톤 언니 마오라는
Go go!
120kg가요, 마오.
첫 번째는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 아이유도 즐기는 저거 있고요. 느낌 봐보세요. 대박 단단해요. 왜 이러죠? 원래 이렇게 단단하나? 여러분, 원래 이렇게 굳어있어요? 되게 단단하네요. 근데 이 아이유 슬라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단단한데? 너무 단단해요. 이건 별로 구입 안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느낌은 좋네요.
맨날 뭐 내 하면 뭐
색깔 너무 예뻐서 구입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요거는 까만색 바지에다가 요거 하나 딱 입으면
너무나 딱딱해요, 이거. 큐브라고 할까? 이렇게 잘 찢어지면서 이게 무슨 느낌이냐, 젤리괴물에 들어간 느낌이에요. 여러분 별로예요, 이거. 구입하지 마세요.
엄마.
젤리괴물 있죠? 젤리괴물 딱딱한, 잠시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젤리괴물에 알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일단 두 번째 게 보여드릴게요.
어떤 언니가 다른 집 가면 옷 입으면 입지 마세요. 티 입으면 안 돼요. 막 이렇게 눈치를 본대요.
두 번째.
근데 여기 오면 편하게 입는다고 걸리면 못 골라서 그러고 막.
여러분 일단 이제 이거 갤럭시 진주 슬라임 할게요. 영상 짜분 너무 죄송해요. 이런 느낌 대박 좋을 것 같아요. 얘로 하나 더 살 거예요. 느낌도 대박. 와, 이건 대박이에요. 이거는 여러분 좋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많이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다 열어보진 않았어.
마지막으로.
처음만 봐도.
언니 근데 많이 하시면 카드 결제할 거죠. 금액 다니 아파서.
아니야, 난 누나 머리 씻어본다.
하지만 잠시만요, 여러분. 대박. 느낌 대박 좋네요, 이거. 좀 근데 이건 좋아요. 추천드릴게요.
고급 매장에 요새는 이게 가격이 엄청 비싸가지고.
손은 근데 좀 이런 거 묻어요.
어딨어?
이게 손에 묻어서
요거는요, 언니, 얘 약간 스타일로 이렇게 생겼거든요. 네, 이렇게 플레인의 목이고 서울만 드라이
조금, 진짜 조금 묻어요. 이렇게 세게 만지지 않는 점 주의하세요.
고급스럽다니까요. 색깔 빛깔도
이거는 그래도 제가 살만한 것 같아요.
13만.
그래, 그때 그랬다, 이거.
이렇게 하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배터리가 없어서 나중에 꺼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갤럭시 이거 보시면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도 좋긴 좋은데 이건 너무 젤리괴물에다 이 구슬 넣은 것 같고요. 이건 대박 좋아요. 이거 추천, 갤럭시 진저 슬라임 이거 추천드리고요. 얘는 안 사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영상 짧게 끝난 거 너무 죄송하고요. 편집도 오늘 시간이 없어서 못하겠어요. 네, 오늘 빨리 하고 가는 이유도 시간이 없어서 그렇고요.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 안녕. 그럼 다음에 만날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다음 천지의 노래 많이 할게요. 안녕, 바이.